그러니까 여기서 헷갈리는 게, 자, 여기서도 띠가 있고 이쪽에서 이렇게 잡아도 띠가 있다고 판단해요.
예, 예. 그러니까 거기 뭐가 너무 많아요.
이건 살이야. 살이야.
살이에요?
그러니까 선생님들이 근육의 띠라고 말할 수가 없어, 얘는.
아,
그러니까 요런 거 잘못 누르면 어떤 부작용이 와? 자, 다음날 무슨 부작용이 와요? 팔이 저린다라는 느낌이 와요.
예.
여기까지 다 저림이 와요.
오,
저림이 와요.
어,
그 부작용이죠.
오.
잘못한 거지.
어,
쓸데없이 잘못한 거예요. 잘하면 되는데 잘못하면 그래요.
예.
그래서 기준 뭐?
뼈,
뼈. 자, 뼈 위로 위가 있고 그 위로 띠가 하나 있다고. 그 띠만 잡으면 된다고. 이게 뼈고 뼈잖아.
예, 예.
이렇게 뼈라니까 뼈 위로 여기로 이 뼈면 위로 여기에 띠가 있다고. 여기서 띠를 잡으면 된다고. 얘를 이렇게. 근데 얘를 뭔가 이런 식으로 잡아? 이건 잘못 누른 거야. 뼈의 정면이어야 돼, 항상. 정면이야. 어?
아.